가불이야. 자, 그러면 이제 핑이 안 튀는 우리 한국 서버에서 한번 올림푸스 진 시리즈를 한번 제대로 써보겠습니다. 우선 써볼게 좋은 거만 쓸게요. 헤르메스 쓸 거고요, 하데스 쓸 거고요, 포세이돈 쓸 거고요, 아테나 쓸 겁니다. 나머지 안 써요. 왜냐? 꿀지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오늘 한번, 자, 그때 중국 계대를 했을 때는 핑이 너무 쓰레가지고 반격기를 못 썼어. 이 학생 반격기가 주된 공격인데, 와, 핑이 그렇게 꾸지니까 뭐 할 수가 없더라고요. 우선 아테나 진품의 장점은 막기 시에 방어가 안 단다는 점이죠. 그래가지고 진짜 상대 공격을 막아도 이게 안 단게 진짜 좋아. 일단 변신 없이. 이거 YD 시대가 참 좋아했는데. 오, 가불이네요. 자, 저기 랜덤 스탯에 이제 무제한으로 제가 스탯이 변합니다. 근데 좋게도 될 수 있어요. 좋아요. 옛날에 가드불가 없었을 때 ladder에서는 YD가 이거 진짜 자주 꼈어요. 블루타포스 시대 때. 그리고 이제 이제 변신하면은 이제 필살기 거리가 미치도록 상승을 하기 때문에 아마 <laughs> 맞으면 죽어요. 근데 저것도 살아남을 수 있어. 저게 반격기 쓰면 중간에 살아남긴 해. 네, 이렇게. 네, 아테나 진품 같은 경우는 진짜 좋아요. 옛날 기준으로 이 약세가 나왔으면은 말도 안 되게 좋았지. 이런 쓰레기 게임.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다음 악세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악세리는 <laughs> 잠시 제접을 했습니다. 하데스의 낫 진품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하데스는 닌자죠. 오, 블랙 용발톱 있네 너. 오케이, 그거. 일단 하데스가 좋은 이유가 나한테 오는 상대를 잘라주기 진짜 좋아가지고 한때 대회에 엄청 많은 유행이 있었죠. 자, 블랙 용발톱은, 네, 용발톱이 똑같지만 그래픽이 옛날 용발톱이에요. 아, <laughs> 오랜만이구만. 저 그래픽. 대필이 좀 빠르네. 그리고 다시 보니까 난 저게 더 이쁘던데? 저게 더 무적 긴 것 같아.
가브리야! 아닌가? 아, 이거 중간에 막혀! <laughs> 세상에 중간에 막히는 거였어? 졌다. 이겼네요. 와, 근데 옛날에, 아니, 블랙 용발톱 옛날부터 있었어요. 근데 지금의 용발톱은 유저들의 이제 약간 편의성이라든지 뭐 그런 걸 위해서 개선을 한 거고요. 원래 용발톱 나왔을 당시 때부터 황금 용발톱이랑 하얀색 용발톱이랑 황금색 용발톱이 있었어요. 존재를 했었어요. 지금 이 올림푸스 진 시리즈도 올림푸스 악세가 나왔을 당시에 만들어진 컨셉 아트라서 정확히 한 14년 정도 됐을 거예요. 나온지. 뭐 이제 그때 성능은 개사기였지. 그러다 갑자기 뭐 걔네들 하드코드 뭐 그런 거로 인해서 갑자기 용발톱 디자인을 바꾸더라고요. 이상한 군인도 자세 병승같이 해놓고 뭐 돌쇠 막, 아니, 군인을 막 뒤에 주심이고 있고. 난 지금 용발톱보다는 옛날이 더 좋아요. 왜냐면 이쁘거든. 옛날이 더 이뻐. 지금은 약간 화려하다 해야 되는데, 그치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쁜 게 있다는 거를 몰랐나봐. 그때 걔들은. 그쵸, 여러분들? 이 변하지 않은 순수함 때문에 그 악세가 사랑을 받은 건데, 거주에 갑자기 <laughs> 네, 게임하고 있는데 <laughs> 옛날 느낌 나네요. 아! 근데 하데스의 진품 같은 경우는 그냥 그렇네요, 확실히. 요즘 그 계승악세리로 이제 하데스 영혼이 있는데, 그거보다 이거 보니까 어린애 장난 같긴 해. 달카. 자, 그러면은 다음 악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그러면은 포세이돈의 창 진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별로 안 좋았던 악세였죠. 버서커에 쓰시던 유저분들이 되게 많은데 갑자기 버서커 상향된 이후로 좀 떡상을 한 유의 하나인데, 진짜 옛날에 막 수령 그러신 분들이 이거 썼을 때 이거 상향된 거 보고 되게 좋았더라고요. 진품 보고. 그치만 다 접었지. 자, 우선은 대패 <laughs> 존나 길어요. 그냥 필드 지배형입니다. 여기다가 점프 같은 걸로 필드 쪼여주면 돼. <laughs> 아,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이 점프 다음에 콤보가 필살기 끝자락에 맞추면서 2타 맞추는 콤보도 있고. 네, 그러면은 다음 악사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악사리는 바로바로 헤르메스의 신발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헤르메스의 신발 진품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점프가 4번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사기적인 성능을 할 수 있고요. 원래 점프를 4번 하는, 아니 그 헤르메스 각성 상태가 되면은 방어력이 감소하는 게 있는데 아마 진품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퍼 울트라 점프를 할 수 있고요. 이게 원래 이 점프 모드를 안 쓴 이유가 방어력이 좀 많이 깎였을 거야. 근데 이게 없어지니까 그냥 막 써도 되죠? 옛날 이집만 있었어. 이집만 쓰다가 이집만 하루 종일 하는 유저가 ladder 있었어요. 닉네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영혼조각? 맞아, 걔였어요. 걔가 맨날 그 가면라이더 스킨 끼고 ladder에서 이지랄만 해. 모든 유저가 다 싫어했어. 와, 4번은 진짜 예상 못하겠다. 이거 본섭에는 있는데 이비링 쓰면은 5번 점프 되거든요? 그리고 한 3단 점프 정도 되면은 상대가 높아서 안 보여, 내 위치가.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약간 현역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네요. 딱 4개 올라간 다음에 안 보이는 곳에서 점프. 와, 그리고 콤보도 워낙 옛날 학습이 되게 좋아요, 이게. <laughs> 이게 스피드가 개빨라, 액세서리가. 묶어 못하쥬? 어디로 갈까? 후! 후! 후!
<laughs> 이거 재밌다. 자, 그럼 다음 악사리를 보여드리기 이미 다 끝났는데요. 게임 안 튕겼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번 리벤지라기보다는 아무리 그래도 이게 한 3년 전에 만들어진 악살인데 이거로는 막 봉황무지 이런 거 힘들고요. 그나마 할만한 게 아테나의 가오 진품이 현역이거든요. 이거 끼고 아케인 정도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에? 아, 안돼, 안돼. 아케인까지 인정. 왜냐면은 이길 수 없는 이유가 간단해요. 가드불가 기술이 존나 많거든, 요즘 시대는. 아무리 잘해도 못 이겨. 아무리 옛날 악세가 좋아도 못 이겨요. 왜냐, 가드불가, 유도, 원거리가 다 있거든. 그나마 이제 에픽 중에서도 난 느꼈어요. 에픽 중에서도 사람 새끼인 게 아케인 리버스랑 팔라딘 날개, 그 정도까지 딱 사람이었어. 그 이상은 안 되더라고. 아, 보시면 진짜, 와, 진짜. 딱 아케인이 딱 사람 나왔어. 퍼플은 악세가 아니죠. 아, 뭐 에픽 없어요? 아, 그건 악세가 아니여. 너 못 이겨, 그거 끼면은. 아, 끼세, 끼세. 에픽 껴보세요. 아, 발 벨제부 끼세, 발 벨제부 그러면. 근데 아테나의 가오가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상대가 가드불가 기술이 없. 잠깐만, 저 가드불가 덩어리 아니냐? 아, 몰라. 그냥 가자. 저 대필 가불이잖아. <laughs> 가불로 상향 먹자. 아, 몰라. 아, 니마 가불 기술 쓰기 없김? 원래 가불 없었음? 아! 비급하다! <laughs> 비급하다! 아, 비급한 새끼! 오케이. 자, 이땅으로 한다 이거죠? 저도 그땅으로 합니다. 이땅으로 하고 나도 그땅으로 할 거예요. 변신하면 바로 높아지죠? 아무리 빨아도 별로 안 달아요. 안 아파? <clears throat> 자, 시작!
오케이. 어? 너 에너지 없네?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진짜 좋다, 이게. 가드시에 데미지 깎이는 게 없으니까 상대가 기 없으면 꼼짝을 못하네요. 바운티 끼면은 이 콤보가 된다는 사실. 가불할 것 같아! 이럴 줄 알았다. 그리고 아테나가오는 상대가 공격하면은 방어 지속시간 초기화돼요. 아, 큰일났다. 무한 아니에요. 상대가 치면은 무한인데 아니면 중간에 풀림. 내가 테스트에서 욕을 할 수도 없고. 아, 가불이야!
아, 변신 어떻게 딱 이때 끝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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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야. 아, 아, 상담 판정 오죠? 아, 옛날 그 레드한 느낌 팍팍 나는데? 자, 이런 새끼가 아주 그냥 판마다 있었지. 제풀과 방딸의 환상의 콜라보. 와, 심지어 버서크 각성하니까 빨라서 잡기가 힘들다. 아, 님, 본캐니? 아, 제가 추적. 자, 일단, 네. 오늘 이렇게 아테나 가오같이 이런 올림푸스 진 시리즈를 리뷰해봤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막 한두 시간 동안 계속 게임을 하고 싶은데, 이런 쓰레기 같은, 네, 테스트 서버, 네, 환경 때문에 오히려 게임을 더 오래 할 수 없다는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근데 두 판마다 이 꼬라지로 튕기는 거 보면 누가 게임하고 싶겠어요. 아무튼 네, 이렇게 겟앰프드 올림푸스 진 시리즈였는데요. 아마 언젠가는 풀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전설의 청룡 이런 것도 풀었거든. 나중에 2900 상능 때 풀 거야. 돈 딸릴 때. 어떻게든 성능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아무튼 그때 보도록 하죠. 녹화는 여기까지.